오늘은 2000년 동안 인류 문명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 한 인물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예수라는 사람이죠. 하지만 오늘 우리가 접근하는 방식은 조금 다를 겁니다. 종교적 믿음의 렌즈를 벗고 순수하게 역사적, 학술적 관점에서 이 인물을 살펴보려고 해요. 특히 오늘 다룰 주제는 이것입니다. 예수라는 인물이 정말로 자신을 고통받는 메시아로 생각했을까요? 아니면 이것은 그가 죽은 후에 그의 추종자들이 만들어낸 이야기일까요? 이 질문은 단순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현대 성서학과 고대사 연구에서 가장 치열한 논쟁이 벌어지고 있는 분야 중 하나입니다. 먼저 시대적 배경부터 이해해봅시다. 서기 1세기 팔레스타인은 로마 제국의 지배하에 있었고 유대인들 사이에서는 다양한 메시아 기대가 존재했습니다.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것처럼 메시아라는 개념이 하나로 통일되어 있지 않았어요. 어떤 사람들은 정치적 해방자로서의 메시아를 기대했고 또 다른 사람들은 종교적 갱신을 이룰 메시아를 원했습니다. 쿰란 공동체 같은 곳에서는 제사장 메시아와 왕정 메시아, 두 명의 메시아가 올 것이라고 믿기도 했죠. 그런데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고통받고 죽임당하는 메시아라는 개념이 당시에 얼마나 일반적이었느냐는 것입니다. 현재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고대 유대 문헌들을 살펴보면 승리하고 적들을 물리치는 메시아의 이미지가 훨씬 주류였습니다. 물론 예외는 있어요. 쿰란에서 발견된 4Q521이라는 문서에는 눈먼 자가 보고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해지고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표현이 나오는데 이는 나중에 복음서에서 예수의 사역을 설명할 때 사용된 표현과 매우 유사합니다. 그럼 예수 자신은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현재 학계에서는 크게 두 가지 견해가 대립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사후 스크립처화 가설입니다. 이는 예수가 십자가에서 처형된 후 그의 제자들이 충격과 절망에 빠져 있다가 구약성서의 여러 구절들을 다시 읽으면서 아, 우리 선생님의 죽음은 이미 예언되어 있었구나라고 해석했다는 것이죠. 특히 이사야 53장의 고난받는 종, 시편 22편의 고통받는 의인, 스가랴서의 여러 예언들을 예수의 삶과 죽음에 적용시켜서 의미를 부여했다는 겁니다. 존 도미닉 크로산이라는 유명한 성서학자는 이를 예언이 역사로 각색되었다고 표현했습니다. 즉, 원래 있던 예언 텍스트를 가져와서 예수의 이야기에 맞춰 재구성했다는 것이죠. 바트 어만 같은 학자들도 예수를 종말론적 선지자로는 보지만 그가 생전에 자신을 고난받는 메시아로 생각했는지는 의문시합니다. 두 번째는 생전 자기 정체성 형성 가설입니다. 이는 예수 자신이 구약의 다양한 상징들, 특히 인자, 목자와 양, 새 언약, 종의 모티프들을 의도적으로 자신에게 적용해서 자신의 소명과 최후를 해석했을 가능성을 제기합니다. N.T. 라이트나 데일 앨리슨 같은 학자들은 예수가 점점 커져가는 갈등의 수위를 알고 있었고 자신의 죽음이 임박함을 어느 정도 예감하고 수용했으며 그 의미를 여러 상징적 행위들을 통해 해석해 주었다고 봅니다. 그럼 복음서의 기록들을 어떻게 봐야 할까요? 복음서에는 예수가 자신의 죽음과 부활을 예고하는 장면들이 여러 번 나옵니다. 마가복음 8장, 9장, 10장에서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이런 수난 예고들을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많은 학자들은 구체적인 어휘나 세부 사항까지는 후대의 편집이라고 보지만 예수가 박해와 죽음을 예상했다는 기억의 핵심은 신빙성이 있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당시 예수가 보인 행동들, 예를 들어 예루살렘 성전에서의 충돌, 종교 지도층과의 갈등 등을 보면 그가 자신의 행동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전혀 모르고 있었다고 보기는 어렵기 때문이죠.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마가복음 10장 45절의 기록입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여기서 많은 사람을 위한 대속이라는 표현은 이사야 53장의 고난받는 종과 직접적으로 연결됩니다. 이사야 53장에서도 종이 많은 사람을 위해 자신의 생명을 바친다고 나오거든요. 물론 이 구절이 정말로 예수가 한 말인지 아니면 후대의 신학적 해석인지는 논란이 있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초기 그리스도교 공동체가 예수의 죽음을 해석할 때 이런 종의 모티프를 사용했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또 다른 중요한 증거는 최후의 만찬에서의 언어입니다. 마가복음 14장 24절에서 예수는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언약의 피라는 표현은 출애굽기 24장과 예레미야 31장의 새 언약 개념을 불러옵니다. 이는 예수가 자신의 죽음을 단순한 정치적 처형이 아니라 하나님과 백성 사이의 새로운 관계를 맺는 구원사적 사건으로 해석했음을 시사합니다. 물론 이런 언어들이 나중에 추가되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흥미로운 것은 이런 식탁 언어가 초기 그리스도교 전승에서 매우 이른 시기에 자리 잡았다는 점입니다. 바울의 편지들, 특히 고린도전서 11장을 보면 예수의 죽음과 관련된 만찬 전승이 이미 형성되어 있음을 알 수 있어요. 예수의 상징적 행위들도 중요한 단서를 제공합니다. 예루살렘 입성 때 나귀를 타고 들어간 것은 스가랴 9장의 겸손한 왕의 이미지를 연상시키고 성전에서의 행위는 예레미야 7장이나 스가랴 14장의 맥락에서 이해될 수 있습니다. 이런 행위들은 예수가 자신을 왕이자 선지자의 역할을 하는 인물로 보았지만 동시에 그것이 충돌과 파국을 불러올 길이라는 것도 알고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하나 더 나옵니다. 당시 유대교에서 고난받는 메시아라는 개념이 얼마나 일반적이었느냐는 것이죠. 사실 이 부분은 여전히 논쟁적입니다. 쿰란 문헌들을 보면 보통 제사장 메시아와 왕 메시아, 두 메시아에 대한 기대를 보여주고 때로는 멜키세덱 같은 초월적 구원자에 대한 언급도 나옵니다. 이는 당시 메시아 개념이 무조건 승리만이 아니라 다양한 상상력이 공존했음을 보여줍니다. 특히 흥미로운 것은 사큐오 2일이라는 문서인데 여기에는 눈먼 자가 보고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해지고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메시아의 표적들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이는 누가복음과 마태복음에서 예수의 사역을 설명할 때 사용된 표현과 거의 동일합니다. 즉, 이런 메시아 표적 리스트가 예수시대에 이미 통용되고 있었다는 것이죠. 또한 쿰란의 감사찬가나 페샤림 같은 문서들을 보면 공동체 지도자들이 성서 텍스트를 1인칭으로 자기 삶에 적용하는 사례들이 나옵니다. 즉, 성서를 거울 삼아 자기 소명을 구성하는 종교 문화가 존재했다는 것입니다.
이는 예수 같은 인물이 예언서의 언어를 사용해서 자신을 해석하고 행보를 설계했을 가능성을 문화사적으로 설득력 있게 만들어줍니다. 그렇다면 현재 학계의 중론은 무엇일까요? 대부분의 역사비평 학자들은 예수가 최소한 자신의 죽음을 예상했고 그것을 하나님 나라와 이스라엘의 회복이라는 더 큰 비전 안에서 의미화했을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다만 나는 이사야 53장의 고난받는 종이다와 같은 직설적 자기 동일시는 입증하기 곤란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복음서의 종, 메시아 연결에는 분명히 사후적 해석층이 섞여 있기 때문이죠. 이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현대적 비유를 들어볼까요? 현대에도 종교 지도자들이 경전 텍스트를 자기 소명 서사로 삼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데이비드 코레시는 요한계시록의 일곱인을 자신의 역할과 공동체의 운명에 직접 연결해서 해석했습니다. 물론 그의 해석에 대한 평가는 별개이지만 중요한 것은 개인이 경전을 거울 삼아 자신의 정체성을 구성하고 행동 시나리오를 세울 수 있다는 현상 자체입니다. 그럼 결국 우리가 내릴 수 있는 가장 신중한 결론은 무엇일까요? 예수는 갈등의 누적과 선지자 전통에 대한 이해, 즉 예루살렘에서 선지자들이 죽는다는 통찰 속에서 자신의 고난과 죽음을 예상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그는 만찬에서의 언어, 수난 예고, 인자 개념 등을 통해 그 의미를 해석해서 제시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을 곧바로 고난받는 메시아로서의 자의식으로 단정하기는 어렵습니다. 오히려 생전의 씨앗과 사후의 해석이 겹겹이 얹혀서 오늘날 우리가 보는 복음서의 모습을 만들어냈다고 보는 것이 가장 설득력 있는 중도적 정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접근이 중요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역사적 인물로서의 예수와 신앙의 대상으로서의 그리스도를 구분해서 이해할 수 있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역사적 예수는 1세기 팔레스타인의 한 유대인 종교 지도자였습니다. 그는 자신이 살던 시대의 문화와 종교적 전통 안에서 자신의 소명을 이해하고 행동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죽음 이후 그의 추종자들이 그를 기억하고 해석하는 과정에서 다양한 신학적 의미들이 부여되었고, 이것이 오늘날까지 20억 명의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는 그리스도교 전통의 토대가 되었습니다. 이 두 차원을 구분해서 이해한다고 해서 어느 쪽이 더 중요하다거나 덜 중요하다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각각 다른 방법론과 기준으로 접근해야 할 다른 영역이라는 것이죠. 역사적 연구는 사료 비평과 고고학적 증거, 문화사적 맥락을 통해 가능한 한 객관적으로 과거를 재구성하려고 노력합니다. 반면 신학적 해석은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그 의미가 어떻게 발전되고 전승되어 왔는지를 다룹니다. 둘 다 나름의 가치와 의미가 있지만 서로 다른 질문에 답하고 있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국 예수는 자신을 고통받는 메시아로 생각했는가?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은 생각보다 복잡합니다. 완전한 확신을 가지고 그렇다 또는 아니다라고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다만 현재 가지고 있는 사료와 고고학적 증거, 그리고 당시의 문화적 맥락을 종합해 볼 때 예수가 자신의 죽음을 예상하고 그 의미를 나름대로 해석했을 가능성이 있지만 그것이 후대 그리스도교에서 발전시킨 정교한 신앙만큼 체계적이었는지는 의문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 초기 그리스도교의 발전 과정이 더욱 흥미로워집니다.
한 개인의 삶과 가르침, 그리고 극적인 죽음이 어떻게 전 세계적 종교 운동의 토대가 되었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원래의 메시지가 어떻게 해석되고 재해석되었는지를 이해할 수 있게 해줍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내용은 종교적 믿음과는 별개로 인간 역사와 문화의 발전 과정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시사점을 제공합니다. 한 개인의 죽음이 어떻게 의미를 창출하고 그 의미가 어떻게 공동체의 정체성과 세계관을 형성하는지를 보여주는 흥미로운 사례이기 때문입니다.